제목, 나라사랑카드로 보는 아재 등급. 1. 젊은이. 2. 복학생, 아재 진. 3. 아재. 4. 핵아재. 5. 할아재. 이런 카드 없음. 대한민국 남성분들이라면 다들 꼭 가지고 있는 필수템이죠. 저는 3번 아재? 아재라니, 마음은 아직 젊은인데. 여러분들의 나라사랑 카드는 몇 번인가요? 친구들 중에는 이거 전역하고 버린 친구들도 몇 있던데 다들 가지고 계신가요? 아직도 지갑 속 깊은 곳에 있는 나라사랑 카드 안 쓴 지 엄청 오래됐네요. 참, 이 카드 모르는 아직 발급받지 않은 친구들도 있을 텐데 꼭 해주고 싶은 말은, 군대 가면 시간이 멈춘 것 같겠지만 그래도 국방부 시계는 돌아간다. 힘내요. 구독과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